요즘 귀농해서 나만의 농장을 꾸리는 거 정말 많은 분들이 꿈꾸시죠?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한번 파헤쳐볼 이야기는 그 낭만적인 그림 뒤에 숨겨진 아주 냉정한 현실, 그리고 그 현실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한 겁니다.
네, 시작부터 아주 강렬하죠. 초록마당의 이영희 대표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이 한 문장이 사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모든 걸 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꿈만으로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다는 거죠.
구십오 퍼센트. 와, 정말 충격적인 숫자 아닌가요? 이게 뭐냐면요. 별다른 계획이나 계산 없이 그냥 좋은 거 심으면 되겠지 하고 농업에 뛰어든 분들의 예상 실패율입니다. 열 명 중 아홉, 아니 거의 열 명 다 실패하는 아주 뼈아픈 현실이에요. 아니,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바로 여기서부터 꿈과 현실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겁니다. 대부분은 좋은 작물을 심겠다는 열정만 있으면 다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농업은요, 사실 철저한 비즈니스거든요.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실패하는 분들을 보면요, 그 패턴이 거의 정해져 있어요. 예를 들면 아무런 계산도 없이 그냥 이거 좋대 하고 시작하거나 비싼 돈 들여서 신품종을 심었는데 우리 동네 기후랑은 안 맞아서 병충해로 다 망하는 경우죠. 처음부터 구체적인 사업 계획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 이런 실수들이 모여서 바로 그 구십오 퍼센트라는 숫자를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생각을 완전히 뒤집어야 합니다. 무엇을 심을까를 고민하기 전에 내가 얼마를 벌고 싶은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걸 바로 역산 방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계산해 볼까요? 내가 일 년에 순수익으로 딱 일억을 벌고 싶다고 쳐요. 그럼 각종 비용 다 빼고 일억이 남아야 하니까 전체 매출은 최소한 삼억은 되어야겠죠? 자, 그럼 이제 질문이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총 매출 삼억을 만들려면 도대체 어떤 작물을 얼마나 큰 땅에 어떤 시설을 써서 몇 명이서 농사를 지어야 할까? 이렇게 말이죠. 접근법 자체가 다르죠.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기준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노동자 한 명당 일 년에 최소 일억 원의 총 매출을 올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아까 우리 목표가 삼억이었으니까 이론적으로는 최소 세 명의 인력이 필요하다, 이런 계산이 바로 서는 거죠. 이 숫자가 내 농장의 규모와 인력 계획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근본적인 선택을 해야 합니다. 내가 하려는 농업이 그냥 부수입을 위한 취미나 부업인지 아니면 내 인생을 건 전업 비즈니스인지 이걸 명확히 해야 돼요. 소소하게 직거래나 체험 농장으로 연 오천만 원에서 일억 정도 버는 것과 이걸 기업처럼 키워서 더 큰 수익을 내는 건요, 완전히 다른 게임입니다.
만약에 전업농업을 선택했다면 이제는 무기를 갖춰야 합니다. 그게 바로 시설과 기술이에요. 이 두 가지가 있느냐 없느냐가 돈 버는 농장과 실패하는 농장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게 어떻게 돈으로 연결되는지 한번 보세요. 냉장 창고가 있으면요. 수확했을 때 헐값에 팔지 않고 기다렸다가 제일 비쌀 때 팔 수 있죠. 산에서 캔 약초를 그냥 파는 거랑 이걸 가공해서 파는 건 수익률 자체가 달라요. 스마트팜은 알아서 척척 온도, 습도 다 맞춰주고 굴삭기 한 대가 사람 수십 명의 인건비를 아껴줍니다. 이 모든 게 전부 다 돈인 거죠.
특히 이 스마트팜 기술, 이거 정말 잘 알아야 합니다. 한 사백만 원짜리 기본 시스템은요, 사실 그냥 온도계, 습도계 달아놓은 수준일 수 있어요. 아무 경험 없는 초보가 이것만 믿고 덜컥 뛰어들었다간 망하기 딱 좋죠. 반면에 수천만 원짜리 고급 시스템은 모든 환경을 아주 정밀하게 제어해서 안정적인 생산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기술 없이 시설에만 투자하는 건 그냥 돈을 버리는 거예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모든 걸 완벽하게 계산하고 최고의 시설에 투자했다 해도 넘을 수 없는 벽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수익의 한계, 다시 말해 수익의 천장이 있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핵심은 이겁니다. 한 농가가 어떤 작물로 너무 많은 돈을 벌기 시작하면요. 정부가 물가를 안정시키려고 그 작물을 수입해버리는 식으로 시장에 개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가격은 떨어지겠죠? 결국 개별 농가의 수익에는 보이지 않는 뚜껑이 씌워지는 셈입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런 구조 안에서 개별 농가가 벌어들일 수 있는 순수익은 연간 일억 원 내외가 거의 한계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 숫자를 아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비현실적인 기대를 버리고 아주 현실적인 목표를 세울 수 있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바로 이 그래프가 그 차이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왼쪽을 보면 내 계산상으로는 더 높은 수익이 가능할 것 같지만 시장과 정책이라는 거대한 힘이 그 수익을 오른쪽에 현실적인 수준으로 조정해버리는 겁니다. 이 간극을 이해해야만 장기적인 전략을 세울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나눴던 이야기의 핵심 메시지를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지속 가능한 농장을 만들기 위한 최종 체크리스트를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성공하는 농업 씨이오가 되려면 이 네 가지는 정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숫자로 시작하세요. 둘째, 내가 취미로 할 건지 사업으로 할 건지 명확히 정하세요. 셋째, 단기간에 대박을 노리지 말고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은 버틸 준비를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최고의 기술과 깊은 경험이 만났을 때, 그때 비로소 성공의 문이 열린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께 던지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그리고 있는 농장은 그저 막연하고 아름다운 꿈인가요? 아니면 살아남기 위한 치밀한 계산 위에 서 있나요? 아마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앞으로의 성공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